大家好，我是赵秀敏，我是二十三岁，我是釜山外国语大学印度尼西亚语专业四年级的学生。我的爱好是制作饼干和蛋糕，上面照片中的蛋糕和饼干都是我亲手做的。这些是我喜欢的中国电视剧，想要被中国朋友推荐电视剧，请大家多多关照，谢谢。
안녕하세요. 저는 상해외국어대학교 한국어학과 삼 학년 학생인 풍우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어, 한국어학과 삼 학년 학생이지만 이 한국어 능력에 있어서 듣기나 읽기에 비해 저희 말하기 실력이 좀 떨어진 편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활동을 통해 저희들도 그렇고 부산외대 친구들도 그렇고 서로를 돕고 자기의 중국어, 중국어나 한국어 실력을 좀 더 높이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尊敬的老师和亲爱的同学们，大家好，我是釜山外国语大学中文系四年级的金乃成。我今年二十六岁，我的爱好是吹长笛。我家有四口人，爸妈、哥和我。我现在边上学边工作，在很久以前就开始工作的乐天 G R S 旗下的乐天利担任副店长，所以有时间来吧，呃，给你们打折的。
开学了，但是这种情况下不得不非面对面了。呃，有机会要跟大家一起面对面见了。那么我们一起加油吧！谢谢大家。
哦，你准备太多了，真是啊，我真害羞。哦，
嗯，因为上次你不是准备很多吗？ <laughs>
但但是今天我我准备太少了。
没关系，那下次我准备少一点。
嗯，
有有，嗯嗯，오늘 관광 일정표 만들기를 하겠습니다. 먼저 여, 여행지를 소, 소개하, 소개하겠습니다. 음, 第一个，呃，첫 첫째는田子坊, 예산의 예사, 예속고분, 창고, 골목길 등이 있고 가게와 음식점들이 있다. 오 층에는 여전히 시민들이 살고 있습니다. 嗯，然后这个就是呃
门口吗？
嗯嗯，对，是它的那个，看这里
嗯，天天子方
就是这几个田子坊，然后그 다음에는武康路，嗯。
부산외대 교수님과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학기 탄뎀 수업의 중국 학생입니다. 이번 학기에 저와 한국 친구는 여러 가지 수업을 통해서 여러 가지 주제를 통해서 서로 알아보는 것을 정말 정말 좋아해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 다음 학기에도 참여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지금은 중국의 졸업식이라서 저는 중국어로 여러분에게 말을 어, 드리겠습니다. 祝大家鹏程万里，心想事成，一帆风顺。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 상해외국어대학교 한국어학과 삼 학년 학생 풍우비라고 합니다. 이번 학기에 탄뎀 수업을 통해 전 진짜 많은 것을 배우게 됐고 또 좋은 친구를 만나게 돼서 어, 진짜 즐거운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교수님과 친구분 덕분에 전 한국어 공부에 대해서도 또 한국에 대해서도 많이 알게 되었고 어, 더 좋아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 기회가 되면 제가 꼭 부산외대에 가서 교수님도 뵙고 친구도 만나서 직접 얘기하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이번 학기에 진짜 진짜 감사했습니다.